안녕하세요, 아토믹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70 후륜 모델입니다. 슈팅 브레이크고요. 19인치 휠이라서 승차감이 좀 저하된다거나 연비가 떨어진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은 있을 수 있겠고, 기어비는 비교적 촘촘하게 초반에 구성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, 시속 100인데 풍절음이 좀 들리긴 합니다. 조금 의외의 부분인데 지금 히터도 꺼놨거든요. 소리를 듣기 위해서. 100이면 사실 풍절음이 들릴 구간은 아니어야 되는데 살짝 풍절음이 느껴지긴 합니다. G80을 사라는 뜻일까요? 노면 소음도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고, 제네시스라서 기대하게 되는 아주 조용함, 거기서는 살짝 벗어나는 것 같다. 노면을 좀 많이 타는 걸로 보이고요. 당연한 이야기이긴 한데 시속 80에서 61데시벨까지도 나오니까 예전 카니발이 진짜 대단하다 <laughs> 그 생각이 들고요. 시승차 시승거리가 1700km인 거 보니까 확실히 인기가 없긴 한가 봅니다. 시속 70인데 아스팔트로 왔는데 아스팔트도 뭐 그렇게 괜히 이쪽으로 왔나? 기대보단 덜 잘 나가는 것 같고, 정체 구간이라 이 크루즈 컨트롤 잘 작동하는지 보고 있는데 앞차를 잘 따라가고 있어요. 뭐 훌륭합니다. 연비가 5.0, 정체 구간에서는 역시나 약한 모습. 10.6km 오는데 5.0이니까 지금까지 연료를 2리터를 썼다는 뜻. 고속에서 느낌은 좋습니다. 스포츠 모드로 가면은 bolster가 좀 조여져요, 양쪽으로. 3과 비교했을 때 상품성이 떨어진다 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다. 저속보다는 고속에서 더 어울리는 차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100 이상, 120 이상, 그 이상에서 속도에서 더 어울리는 차다. 18인치를 한번 타보고 싶어요. 지금 5,600만원 페이스리프트 모델 8인치 정도면 조금 더 승차감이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연비는 지금 6.1이거든요. <laughs> 생각보다는 꽤 재밌네요. 느릴 때는 잘 몰랐는데 밟아보니까 이게 그래도 흥미로운 차다. 생각보다. 252마력이면 제가 캐딜락 ATS, CTS 이런 것도 타봤는데 거기에 비하면 정숙성이라든지 320i 100마력대 차들하고 비교할 내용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잘 달린다는 면에서는 제가 일전 시승을 했었던 3 시리즈 조금 혼란스럽습니다. 승차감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있기는 했는데 타이어 탓인지, 그리고 노면 소음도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절대치로 봤을 때 3보다 떨어지는 건지 3보다는 더 나은 건지, BM도 조용한 차는 아니라서, 그리고 확연히 스포티한 면도 있고 거칠면서 안정되고 세그먼트 대비 조용하다, 그런 것도 알겠는데 연비가 6.3이에요. 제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밟은 건 아닌데 좀 구간들이 막히기는 했지만 6.3까지 나올 일인가. 제가 요 근래 못 본 수치라서. 역시 통풍 시트는 거의 추울 정도로 시원하고 핸들 크기도 마음에 들고 작은 게 좋더라고요. 아무튼 좀 애매합니다, 느낌이. 컴포트도 아니고 좀 두두를 노리는 사람들이라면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 가장 단점은 일단 연비로 보이네요. 부담스러운 부분일 것 같다. 이 정도면은 3.0은 정말 장난의 차가 아닐까. 네, 공도에서 누릴 수 있는 거의 뿅카 수준이 아닐까. 또 가격이 이렇게 또 겹치는지라 지금 보면은 이게 5680인데 옵션 조절을 좀 하면 3.3도 충분히 살 수 있단 말이죠. 2.0이 이 정도면 3.0은 가늠이 안 됩니다. 엄청날 것 같다. 물론 이제 공도 기준이고, 아까 확실히 시승센터 매니저분이 시동을 걸어놨다고 그랬거든요. 엔진 자체가 냉간은 지났었을 텐데 이 차체 자체가 이제 달궈지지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소음, 진동 차이가 미세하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제가 지금 귀가 aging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정숙해졌어요. 지금 달리고 오니까 더 정숙해진 것 같고, 확실히 중장년층에 어울리는 승차감은 아닌 것 같고, 가격 대비했을 때 고속에서의 성능은 확실히 발군으로 느껴지고 연비는 망했고, 3.3을 타는 분들은 진정한 용자, 가히 폭주족이라 칭하고 싶고, 가속을 할 때마다 바퀴 소리가 잘 많이 들리거든요. 중장년층 감성은 아니긴 한데 보면 RPM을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. 타자마자 승차감이 막 좋다라고 느껴지진 않았는데 어쨌든 돌아오는 길에는 또 aging이 돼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. 요즘 관대해지고 있습니다. 확실히 2.0보다는 3.3을 타는 분들은 유류비 걱정도 안 하고 속도를 즐기는 분들, 진정한 챔피언. 안 타봤지만 3.3은 진짜 기깔나게 나갈 것 같네요. 여유롭게. 좀 애매하죠. G70보단 나을 텐데.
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이어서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안녕하세요.